저희 공연의 매력에 대해서는 많이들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캐릭터마다 각자 저희 또 캐스트가 많잖아요. 각 캐릭터들의 다양한 매력을 보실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또 방금 선배님이 하셨던 말씀처럼 약간 첨언을 하자면 그렇게 박수해 주시고 반응해 주시고 그랬던 것들이 사실 창작 초연 뮤지컬이 성공하는 게 저희 시장에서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. 근데 비단 이 공연이 지금 재밌는 공연이고 뭐 잘 만든 공연이고 뭐 그런 요소들뿐만이 아니라 세 번의 공연을 거쳐오면서 같이 자식 낳는 심정으로 초연부터 좋아해 주셨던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애정이나 에너지들이 공연의 매력에 같이 들어가 있지 않나. 그렇기 때문에 다른 관객분들도 그 입소문이라던가 그리고 또 그런 분위기를 보고 또 다시 찾아주시게 되고, 그래서 사실 같이 만들어가고 있다는 느낌이 오랜만에 돌아오니까 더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. 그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.
아, 네. 역시 배우님들마다 그 본인이 느끼는 그 매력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자, 우리 또 질문을 받아보도록.